지난 6월 5일 오후 광주 남구의 한 횡단보도. 초등학생이 한 손을 번쩍 들고 건널목을 건너고 있었습니다. 아이가 중앙선을 넘어 인도에 거의 도착할 무렵 느닷없이 흰색 승용차 한 대가 나타나더니 신호를 무시하고 내달립니다.
아이고야.
애가 지나가고 있는데.
순간 경적을 울린 주인공은 맞은편에서 신호대기 중이던 차량의 운전자였습니다. 얼마나 놀랐는지는 블랙박스 속 목소리로도 짐작할 수 있습니다.
아이고야.
그는 눈앞에서 벌어진 위험한 장면에 본능적으로 경적을 울렸고 그 소리에 멈칫한 아이는 가까스로 사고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. 신호를 위반한 승용차는 그대로 직진을 해서 가버렸고요. 집에 돌아온 그는 블랙박스를 돌려보고는 정말 큰일이 날 뻔했구나 다시 한번 가슴을 쓸어내렸습니다. 며칠 뒤 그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게시글을 올렸습니다. 닉네임 루이까또즈 이름으로 올린 이 게시물에서 블랙박스 영상을 공유하며 보행신호, 아이가 횡단보도 손들고 건너는데 신호 무시하고 간발의 차로 사고 모면이라고 썼습니다. 자신의 선행을 알리려는 게 아니라 부주의한 운전자 탓에 한 아이가 위험에 처할 뻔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. 요즘 이런저런 자동차 관련 사고로 다들 걱정이 많습니다. 인도에서도 건널목에서도 안전하지 않다면 대체 어디에서 안전할 수 있을까요? 우리 모두가 매의 눈으로 도로를 지켜보며 안전운전을 해야겠습니다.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경적 한 번으로 아이의 생명을 구한 닉네임 루이까또즈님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보다 안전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